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겪을 수 있는 눈 건강 문제, 특히 황반변성과 노화 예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나이가 들면 우리 몸도 늙어가면서 여러 변화를 겪게 되죠. 눈도 예외는 아닌데요. 특히 황반변성은 노년층에서 시력 저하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황반은 망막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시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분인데요. 이 황반에 이상이 생기면 시야가 흐려지거나 왜곡되어 보이고 심하면 실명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. 황반변성의 가장 큰 원인은 노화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황반세포가 손상되고 기능이 떨어지면서 발생하죠. 그 외에도 유전적인 요인, 흡연, 고혈압, 비만 등도 황반변성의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렇다면 황반변성을 예방하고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40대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 이상 안과 검진을 통해 눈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혹시라도 초기 증상이 발견되면 즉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둘째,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녹황색 채소와 과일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지아잔틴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황반의 손상을 막아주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도 눈 건강에 좋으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야 합니다. 외출 시에는 선글라스나 모자를 착용하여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해주세요. 자외선은 황반세포를 손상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넷째, 금연하세요. 흡연은 황반변성의 위험을 높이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. 금연을 통해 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눈에 좋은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루테인, 지아잔틴, 비타민 A, C, E 등은 눈 건강에 좋은 영양소로 꾸준히 섭취하면 황반변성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영양제는 보조적인 역할일 뿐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은 황반변성과 노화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눈 건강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잘 실천하셔서 건강한 눈으로 밝은 세상을 오랫동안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